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자동매매 타라시스템입니다. 자, 오늘 장 마감했고요. 오늘 코스피에서 개인이 근래 또 크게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7,783억 개인이 매수를 했고요. 외국인 2,069억 매도, 기관이 5,905억을 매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기관 개인이 다 받아줬다는 셈이고요. 코스닥에서 개인이 109억 매도했고요. 외국인이 502억 매수를 했습니다. 기관 85억 매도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일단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오늘 선물도 그렇고요. 5일선 이탈이 나왔다가 지금 아래 꼬리가 좀 달리면서 마감하는 부분이 됐는데, 일단은 뭐 코스피는 흐름이 뭐 그다지 썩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상황이 다르죠. 오늘 800을 돌파하면서 지금 뭐 단기적으로 전고점 자리를 한번 짚어본다면은 825까지도 충분히 코스닥은 열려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지수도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움직임이 상승을 한번 좀 나올 그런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데요. 지금 뭐 코스닥만 좋은 상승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 코스닥은 오늘 좀 상대적으로 기관이나 외국인에서 매도가 좀 많이 나오면서 이렇게 조정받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타라 가지고 있는 종목 보시면은요, 랩지노믹스입니다. 랩지노믹스 우리가 매수하고 지금 매수한 날부터죠. 결과적으로 그러면은 3거래일 수렴이 나오면서 오늘은 좀 방향을 정할 가능성이 있는 날이었는데, 네, 오늘 좀 방향을 정해졌네요. 갭상승 나오면서 앞에 있던 전고점 자리를 완전하게 돌파하면서 오늘 좋은 상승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매수하고 지금 3거래일 만에 좋은 상승이 나오면서 현재 누적 수익률 34.42%고요. 물론 오늘 이제 강하게 상한가가 들어갔기 때문에 내일도 일단은 시초가가 갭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 오늘 움직인 종목들이 일단 랩지노믹스를 필두로 해서 방역 진단 섹터 쪽에서 진단시약 관련 주 움직임들이 같이 좀 움직임이 따라오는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유바이오로직스고요. 네, 어제 제가 하루 좀 매매를 못 봤는데 우리가 종가 매수하고 어제 상한가가 들어가고 좋은 상승 흐름 나오고 오늘 다시 한번 갭상승 나온 자리에서 위아래 꼬리들이 달리는 이런 캔들을 마감하면서 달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도 거래량 늘어난 거고 이 종목은 지금 끝났다고 볼 수 없습니다. 오늘 갭자리 완전하게 메꾸는 모습이 나오지 않는다면 추가적으로 거래 들어오면 언제든지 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자리에서 어떻게 수렴이 나올 거냐, 단봉으로 세워두고 어떻게 수렴이 나오면서 5일선을 결과적으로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5일선 불러 올린 다음에 이후에 다시 상승을 나온 다음에 이런 종목에서 알박기 종목이 탄생하는 거죠. 그래서 수렴이 얼마나 잘 나오고 얼마나 잘 이쁘게 수렴이 나와 느냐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이제 상승 흐름이 다시 한번 나올 수 있겠습니다. 유바이오로직스는 오늘 장중에도 수익이 굉장히 좋았었는데 일단 뭐 오늘 윗꼬리가 이렇게 달렸지만 현재 누적 수익이 56.86%입니다. 코리아 서키트고요. 일단 추세 만들어가고 있어요. 코리아 서키트 거래 없는 와중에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뭐 거래만 늘어나는 모습이라면 충분히 슈팅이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가져갈 수 있겠죠. 오늘 기관에서 이 종목은 매수가 들어오면서 좋은 상승 흐름을 만들었다 보시면 되겠고, 일단 추세 만들어 놓고 이평선 우상향, 네, 단봉 캔들이 나오더라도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는 모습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누적 수익은 14.79%고요. 하이비전 시스템도 장중에 일단 방향이 좀 한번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고점에서 조금은 12,000원 위에서 지금 딱 좋았었죠. 그래서 12,000원 위에서 일단 일부 물량은 좀 매도가 됐고요. 나머지 물량 가져가고 있고, 일단 뭐 오늘 방향을 한번 잡았는데 현재 모습에서는 추세를 만들려면 추가적으로 오늘 종가나 윗꼬리 부분에서 단봉으로 세워놓던가 아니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야지 추세를 만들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이비전 시스템 지금 현재 누적 수익이 2.54%고요. 추세를 이후에 만들어 간다면 추가적으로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 오늘 기관에서 소폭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많이 나온 건 아닙니다. 조아제약도 저 방향을 잡았었는데 이렇게 되면 이틀간 수렴이 나왔다고 봐야죠. 장중에 12.96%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일단 고점에서 어느 정도 이익 실현이 됐고요. 오늘 외국인도 매도가 나왔는데 기관에서 또 소폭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저점을 지켜주고 네, 고점을 높여놓는 모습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추세를 만들려면은 내일 한 번 더 상승이 나오든가 혹은 오늘 종가나 윗꼬리 갭상승 나온 자리에서 단봉 캔들로 5일선 불러올리면서 거래량이 증가되는 모습이라면 추가적으로 추세를 가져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한미반도체입니다. 추세 가져가는 와중에 오늘 갭상승 나오고 음봉으로 전환됐는데 거래가 뭐 많이 터진 건 아닌데 과열 지정이 좀 부담스러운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 외국인 기관에서 이 종목은 매도가 좀 많이 나오고 개인이 또 이 종목은 받아줬습니다. 오늘 고점에서 조금 좀 저게 있는데 일단 외국인 기관에서 매도가 나왔고 기관은 그동안 매수를 했었는데 외국인은 계속해서 매도를 했었고요. 상승이 나오면서 중간중간에 매도가 나왔는데 오늘 기관에서도 매도가 좀 나왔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5일선하고 아직은 이격은 있기 때문에 네, 오늘 만들었던 저점을 이탈시키면 5일선 수렴이 나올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현재 누적 수익 18.83%고요. 모헨즈 전일 종가로 잡았는데 오늘 하루 장중 조정받고 양봉으로 마감하면서 좋은 조정 받으면서 쉬어가는 캔들을 만들었다, 여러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기관에서 소폭 매수 들어오고 외국인에서 매도 나온 걸 기관이 받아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모습에서는 내일도 오늘 만들었던 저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단봉 캔들 만들거나 혹은 바로 상승 나온다면 좋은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다산 네트웍스입니다. 네, 계속해서 저점 고점 높이면서 추세 만들어가고 있고 오늘 외국인 매수라는데 어제 오늘 기간에서 좀 매도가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산 네트웍스는. 그래서 일단은 추세가 꺾이지 않고 계속해서 저점 고점 높여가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만 확 증가되는 모습이라면 슈팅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현재 누적 수익 18.69%입니다. 현대에너지솔루션이고요. 어제 상승이 나왔었네요. 어제 상승 나왔었는데 일단 뭐 오늘 추가적으로 상승으로 가져가진 못했고요. 일단 오늘 몸통 가운데서가 아니고 좀 아랫부분에서 단봉 캔들을 세워놨는데 오늘 뭐 이렇게 된다면은 내일은 위든 아래로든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현재 모습에서는요. 현대에너지솔루션은 현재 누적 수익이 9.39%고요. 녹십자도 오늘 상승 흐름이 나오다 말았죠. 이렇게 되면 그냥 추세 만들어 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관에서 매수 들어왔고 외국인이 좀 매도가 나왔는데 현재 모습에서는 그냥 이평선 우상향으로 추세를 잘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누적 수익 7.31%고요. STI입니다. 전일 종가로 매수했고 오늘 외국인 기관에서 소폭 매도가 나오고 개인이 좀 받아주는 모습이었는데 일단 위아래 꼬리 달리면서 단봉 캔들로 일단은 수렴 과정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들었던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내일도 캔들이 만들어지면 좋겠죠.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 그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은 5일선을 지금 불러 올리면서 기다려주는 전략이라면 오늘 만들었던 저점은 절대 이탈시키면 안 됩니다. 저점과 고점이 낮아진다는 건 5일선으로 지가 내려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네. 내가 상승이 나왔으면 5일선을 네가 와라 불러야 되는데 내가 저점 고점을 스스로 낮춘다는 건 뭡니까? 내가 수그리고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5일선으로 자기가 수렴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늘 만들었던 저점은 이탈시키지 않는 게 일단 가장 좋은 캔들이죠. 자, 솔리드도 이렇게 되면은 지금 갭상승 나온 자리에서 3거래일 수렴인데 오늘 외국인에서 매도가 좀 크게 나왔고 기관은 뭐 계속해서 올라오면서 매도를 계속해갖고 나왔는데 외국인에서 좀 매도가 나오고 이걸 개인이 받아줬습니다. 그래서 솔리드 같은 경우에는 내일 시초가가 어디서 만들어지느냐 아주 중요한 자리가 되겠죠. 현재 누적 수익 30.97%입니다. 자, 풍산도 오늘 패턴 만들었죠. 어제 종가로 잡았는데 아래꼬리 다르면서 풍산은 패턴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내일 상승 나오면 A급 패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앞에 만들었던 고점 돌파 과정에서 이익 실현을 좀 해주고 나머지 물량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일단 풍산은 어제 윗꼬리가 주봉에서 저항선 맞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다시 돌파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윗꼬리에서 일단은 이익 실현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월봉에서는 아직까지 하락 추세에 있기 때문에 네, 월봉에서 이 자리 돌파 과정이기 때문에 기관에서 지금 꾸준하게 매도가 나오고 있는데 어제 외국인 매수가 좀 들어왔다가 외국인이 오늘 소폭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가면 A급 패턴이 되겠고요. 이 종목도 똑같습니다. 네, 오늘 만들었던 저점은 이탈시키지 않는 선에서 단봉 캔들로 하루 더 쉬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에코프로도 전일 종가로 매수했고요. 오늘 좋은 수렴 나왔습니다. 기관이 끌고 오는 종목이죠. 기관이 어디서부터 매수를 했냐면은 기관이 7월 13일부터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이날부터네요. 네, 이날부터 기관이 꾸준하게 이 종목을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쭉 매집을 해갖고 들어오고 한번 들어놓고 지금 오늘 눌림분봉이 나왔는데 현재 모습에서는 5일선을 기다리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오늘 외국인 매도가 좀 나왔지만 전체적으로 뭐 외국인 매도가 많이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거래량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 종목도 비슷합니다. 오늘 만들었던 저점 이탈 안 시키는 선에서 단봉 캔들 만들면서 5일선을 불러올린다면 추가적으로 상승으로 가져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미코입니다. 저점을 낮추고 있죠. 고점은 뭐 장중에 한번 높였었는데 저점을 낮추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내일 시초가가 어디서 만들어지는지 아주 중요한 자리가 되겠고요. 미코 같은 경우에도 일단 오늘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내일 얘가 시초가를 만들 때 청산을 하지 않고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가려면 뭐겠습니까? 갭 나와야죠. 네, 14,000원 정도에서 갭상승 만들어서 아래꼬리 살짝 달았다가 회복해주면서 거래량이 증가되는 모습이 나온다. 이러면은 다시 살려놓을 가능성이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한국 패키지고요. 3거래일 수렴이 나왔습니다. 내일은 위던 아래로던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고요. 일단 방향 정하는 날에는 가장 중요한 거 갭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갭이 상승이냐 하락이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게 되겠죠. 그래서 내일은 일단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겠다, 이렇게 보여주고, 방향을 잘못 정하면 반대로 청산될 가능성이 있다, 이 뜻이기도 합니다. 자, 동국산업 저점 고점 낮추고 있는 모습이고요. 일단 급등해서 우리가 수익을 잘 먹었습니다. 근데 오늘 외국인 매수가 다시 들어왔어요. 그래서 동국산업 같은 경우에도 내일 만약에 갭상승으로 다시 뭐 시초가를 만들어서 움직임이 나온다면은 일단 앞에 있던 고점 돌파 과정에선 이익 실현을 좀 해주고 나머지 물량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동국산업 같은 경우에는 월봉에서 돌파가 나왔다가 지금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 종목으로 태웅이고요. 태웅도 지금 급등이 나오면서 우리가 좋은 수익을 거뒀는데 일단 아래꼬리가 조금 더 달렸으면은 패턴을 만들 가능성이 있었는데 패턴까지는 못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좋은 조정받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모습에서 내일 뭐 몸통 중간에서 시초가 만들어 갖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고, 다시 상승이 나오지 않더라도 일단은 5일선을 불러올리는 전략이라면은 오늘 만들었던 저점 이탈시키면 안 되겠죠. 근데 우리가 단기적으로 이 종목은 지금 이틀간 거의 뭐 상한가가 두 번이나 들어가면서 좋은 상승이기 때문에 뭐 거의 이익 실현이 다 됐습니다. 나머지 물량 가져가는데 추세 들고 가지만 꺾이면은 그냥 청산하고 나오면 되겠습니다. 태웅 현재 누적 수익이 46.52%입니다.
자, 오늘 종가 매수를 세 종목을 했네요. 원래는 유니온이 대장인데 유니온은 뭐 상한가가 들어갔기 때문에 유니온 머티리얼로 매수가 됐습니다. 위아래 꼬리 달리는 밀대형 캔들을 만들었죠. 이런 종목들은 오늘 종가 매수 안 되신 분들이라면은 일단 뭐 지금 각국에서 미국이나 중국에서 지금 뭐예요? 외교 공간을 지금 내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래서 서로 간에 지금 문제가 나오다 보니까 희토류 관련주들이 움직임이 나온 건데, 지금 유니온은 대장으로서 상한가가 들어갔는데 유니온머디리얼 같은 경우에는 후발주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종가로 매수가 안 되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위아래 꼬리 달리는 몸통이 있는 위아래 꼬리 달리는 이런 캔들이 만들어졌을 때는 내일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있지만 다만 일단 장중에 시초가를 만들고도 아래 꼬리가 달릴 확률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가 매수가 안 되신 분들이라면 내일 시초가 이후에 아래 꼬리 다는 자리에서 단기적으로 공략을 하셔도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주고요. 일단 오늘 외국인 기관에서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일단 내일 아래 꼬리를 시초가 이후에 아래 꼬리를 공략해 본다면 단기 매매 전략으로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줍니다. 일단 대장인 유니온이 내일 어떤 모습이 나오는지 이 부분도 중요하게 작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니온 머티리얼은 현재 가격에서 본다면 단기적으로 목표가 가격 저항선입니다. 5,000원, 5,000원을 목표 가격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DGC고요. 어제도 그렇고 어제 그저께도 그렇고 EDGC는 거래가 늘어나면서 뭔가 자꾸 느낌을 만들어줬었죠. 어제 이제 만들었고 오늘 디데이가 하나 만들어지면서 매직 캔들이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추세를 만들 가능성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 종목은 여기입니다. 여기 이 자리에서 일단은 추세를 다시 살려놓고 추세를 가져가려고 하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이후에 추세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거래량은 더 늘어났는데요. 그 이후에 거래량 없이 이렇게 수렴 과정 나왔다가 다시 거래량 증가합니다. 그럼 다시 한번 추세가 시작되는 자리로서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가 되겠고요. 주봉에서 하프형 모양을 딱 만들고서 고점 돌파 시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2만원이 목표가가 되겠네요. 그래서 오늘 외국인 기관에서 순매수가 들어왔고요. 개인도 좀 매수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내일 바로 갈 수도 있겠고, 오늘 종가나 윗꼬리에서 하루 쉬었다가 단봉 캔들로 쉬었다가 5일선을 좀 더 올려놓고 간다면은 추가적으로 상승을 가져가는데 훨씬 더 힘 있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그래서 단기적으로 상승 나온다면은 2만원까지 목표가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스고요. 테스도 오늘 추세가 만들어지는 시작 자료로 굉장히 의미 있는 캔들 만들고 거래량이 들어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개인은 다 매도했는데 외국인 기관에서 개인이 매도하는 물량을 다 받아줬습니다. 지금 테스 같은 경우에는 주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봉에서 앞에 28,800원 전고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 자리를 목표가로 잡으면 되겠고요. 여기 돌파가 나온다면 3만원까지 단기 목표가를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중소형 제약 섹터 물반고기반이라고 표현하면 맞겠죠. 기존의 움직임 나오려고 했던 거, 제가 TV 방송을 통해서도 몇몇 종목들 다 리뷰해 드렸던 종목들이 오늘 전체적으로 10%가 넘는 상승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뭐 대원제약도 지금 근래 들어서 계속해서 추세 만들면서 오늘 네, 의미 있는 캔들을 하나 만들었고요. 동성제약, 유유제약은 이틀간에 걸쳐서 급등이 나오면서 좋은 상승을 가져가고 있고요. 신신제약도 지금 네, 어제 상승 나오고 오늘 갭상승 들어서 이거 완전히 패턴이죠. 좋은 패턴. 네, 상승 만들어서 윗꼬리 달아놓고 네, 이후에 오늘 갭상승 나면서 아래꼬리 달랐다가 시가 회복하면서 강하게 이렇게 들어가면서 상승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제일약품이나 또 제일파마홀딩스 이런 종목들은 오늘 추세가 만들어지는 시작 자리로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모습이고요. 지금 조금 밀려있지만 JW중외제약도 오늘 매수가 좀 들어오는 모습이 들어왔고요. 그래서 일단 뭐 중소형 제약이나 바이오 시총상이나 기타 종목 쪽에서는 거기다 방역진단, 가축사료센터 이쪽에서 지금 시젠까지 해서 오늘 또 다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지금 시젠이 장중에 22만 원을 돌파했다가 지금 이렇게 윗꼬리 다는 모습인데 오늘 거래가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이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추세를 다시 한번 만들어갈 가능성이 있죠. 여기서도요. 그리고 뭐 수젠텍이라든가 기존에 움직임 나왔던 거 상대강도 밀렸지만 PCL 같은 종목들도 최근 들어서 거래가 들어오면서 뭔가 수렴 자리에서 상승이 나오려고 하는 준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이쪽 관련주들 중소형 제약 뭐 비싸다, 이건 뭐 언제 물릴 수도 있다, 이런 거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가는 종목들만 계속 가고 안 가는 종목들 들고 계신 분들은 계속 그 안 가는 종목들에 대해서 내 종목은 안 가고 바이오만 이렇게 주구장창 가기 때문에 뭐 위험하다, 뭐 어쩌다 저쩌다 얘기했는데 그거는 시장이 꺾일 때 그냥 빠져나오면 됩니다. 뭐 바보예요. 꺾이고 있는데 이 종목 들고 있고 그거 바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꺾이는 거 뭐예요? 우리는 5일선 이탈하고 꺾이면은 이런 급등주는 무조건 5일선 이탈입니다. 꺾이면은 빠져나오면 되는 거고 꺾이지 않으면 추세 살았으면 그냥 마음 편하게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추세가 살아서 잘 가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뭐 악담을 쏟아내고 악재가 나올 거다, 뭐 빠질 거다, 바이오 잘못 사면은 물린다. 아니, 안 물리면 되죠. 왜 물려요? 왜 물린다라고만 항상 생각합니까? 물려고 하면은 내가 빠져서 나오면 그만인 건데 왜 물려요? 물리기는 왜 물려요? 그러니까 가는 주식들이 가는 거고 지금 물반 고기반 시장이에요. 그냥 그물 갖다가 물에 다 담궈놓고 건지면은 고기가 딸려 나오는 시장인데 뭐 겁날 게 뭐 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도 중소형 제약 섹터, 바이오, 제약 바이오는 계속해서 추세 만들고 새롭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차트를 만들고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은 계속 봐야 됩니다. 이 종목들이 지금 결과적으로 오늘 중소형 제약 쪽에서 오늘 상승 흐름 나온 거, 기존의 상승 흐름 나오지 않은 새로운 종목들은 뭐예요? 앞전에 거래가 조금씩 다 들어오면서 뭔가 가려고 하는 시도가 나왔던 종목들이 다 움직임이 나오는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 종목들, 네, 전체적으로 좀 봐야 되겠죠. 바이오 기타 종목에서도 네, 오늘 뭐 나왔던 종목들 보면은 네, 앱클론도 오늘 갭자리 중요합니다. 갭자리 이후에 갭을 안 메꾸고 이후에 어떤 수렴을 나오고 어떤 조정을 받아서 다시 돌아가는지 중요하겠죠. 그래서 5만원 돌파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봐야 되겠고요. 지금 바이넥스 같은 것도 어제 같은 경우에도 좋은 모습이었지만 네, 오늘 네, 위아래 꼬리 달으면서 뭔가 좀 움직임이 들어왔어요. 일단 돈이 들어왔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바로 간다 못 간다 중요한 게 아니라 이후에 더 강한 흐름이 나오거나 내일 갭상승 나오면 이런 종목들을 일단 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뭐 휴마시스도 오늘 보니까 다시 한번 뭐 움직임이 나오려고 좀 거래가 들어오다 빠졌는데 일단은 이쪽에서 계속해서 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돈들도 지금 이쪽으로 많이 들어와서 순환매가 딱 정해져 있어요. 제약바이오 순환매, 거기에다가 간혹 가다가 전기차, 2차전지, 수소차 한 번씩 태워주고, 거기에다가 또 가끔 가다가 장 어정쩡해질 때 5G 한번 살짝 움직여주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분위기 좋은 날은 반도체랑 같이 해서 한번 움직여주고, 그렇지만 항상 빠지지 않는 거 중소형 제약 섹터들은 네, 항상 상위의 테마 섹터가 상위에 랭커되거나 아니면은 중간 정도쯤에는 항상 쉬는 날도 기다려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 섹터는 당분간은 계속 보셔야 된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너무 뭐 급등하는 주식이라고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5일선 이탈 나오면 청산하고 빠져나오면 그만입니다. 네, 손실이 됐던 수익이 됐던 5일선 이탈하면 청산하고 빠져나오셔야 돼요. 이거는 확실한 겁니다. 급등주기 때문에요. 테마주기 때문에. 근데 5일선 이탈하는데 안 빠져나가고 에이 또 돌아서 가겠지. 그러다가 한 방 밑으로 두드려 맞으면은 손절 쉽게 못 나가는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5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매매를 하면은 절대 물릴 일 없습니다. 그리고 가는 주식하고 신고가가 얼마나 우리한테 큰 수익을 안겨주는지는 신고가 영역에 있는 종목들을 매수해서 먹어본 사람만이 그 신고가의 진짜 참맛을 알고 계시는 분들이죠. 그래서 너무 시장이 뭐 과열된다, 이쪽 너무 이쪽으로 제약바이오로 쏠려 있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런 생각들은 일단 안 하셔도 되겠고요. 단기적으로 이쪽에 돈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돈이 빠져나가기 전까지는 시장이 계속해서 순환매가 돈다 이렇게 보시고 추세 꺾이기 전까지 우리는 이쪽에서 수익을 계속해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일 주말인데요. 오늘 밤 미국 시장이 좀 상승을 해주면서 우리 지수를 다시 한번 좀 견인을 해주는 그런 좋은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일단 주말이기 때문에 내일은 시장에서 좀 단기 전략으로 대응하시는 분들은 좀 짧게 짧게 이익 실현해 주시고, 내일은 또 종목들이 강하게 치고 가다가 오후에 윗꼬리를 달면서 청산되는 캔들도 나올 수 있고, 좀 주말에 이런 부분들을 있으니까 요 점들은 좀 염두를 해주시고 단기 전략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매매에 임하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귀한 시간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